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SUV 2026년형 기아 모하비 4WD를 소개합니다. 모하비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도심과 오프로드를 넘나드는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성능과 4WD 시스템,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까지 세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하비를 직접 경험하는 듯한 생생한 영상으로 안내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키캡 2 외관 디자인, 강인함과 세련됨, 약 400단어. 2026년형 모하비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특징입니다. 측면은 강한 캐릭터 라인과 대담한 휠 아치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에는 연결된 LED 테일램프가 차량을 더 넓어 보이게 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휠 옵션과 외장 색상은 소비자의 개성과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관 디자인은 도심에서도 당당하게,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하게 보여주는 모하비의 자신감을 잘 표현합니다. 키캡 3 실내 공간, 고급스러움과 편안함, 약 400단어. 실내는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 그리고 세심한 디테일로 완성된 럭셔리 공간입니다. 모하비 4WD는 3열 시트를 포함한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 단위 여행이나 장거리 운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안락한 착좌감과 충분한 legroom을 갖추고 있으며 각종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스마트폰 연동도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시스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편리한 조명 및 공조 시스템까지 모하비는 모든 탑승자에게 최고의 편안함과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키캡 4 성능 및 4WD 시스템, 도심과 오프로드의 완벽한 조화, 약 400단어. 2026 모하비 4WD는 3.0L V6 디젤 엔진을 탑재해 253마력, 560nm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가속 시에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최신 4WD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모드, 일반, 오프로드, 눈길, 빗길 등을 제공하며 주행 조건에 맞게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안정성, 험로 주행 능력, 강력한 견인력과 지형 반응형 서스펜션이 운전자를 든든하게 보호합니다. 모하비는 단순한 SUV가 아닌 도심에서의 정숙함과 오프로드에서의 강력함을 동시에 갖춘 SUV입니다. 키캡 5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 약 350단어. 모하비 4WD는 첨단 안전 기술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 차로 유지 보조, LK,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SCC 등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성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또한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이고 장거리 운전에서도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 있도록 운전자 주의 경고, 주차 보조 시스템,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기능은 단순히 기술적 편의성을 넘어 운전자가 안전하게 모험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요소입니다. 키캡 6 첨단 기술 및 연결성, 약 350단어. 모하비 4WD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 기술로 운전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스마트폰 연동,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 무선 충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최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운전 중에도 쉽게 차량 상태와 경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장거리 운전이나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최적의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SUV 2026년형 기아 모하비 4WD를 소개합니다. 모하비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도심과 오프로드를 넘나드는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성능과 4WD 시스템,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까지 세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하비를 직접 경험하는 듯한 생생한 영상으로 안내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키캡 2 외관 디자인, 강인함과 세련됨, 약 400단어. 2026년형 모하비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특징입니다. 측면은 강한 캐릭터 라인과 대담한 휠 아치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에는 연결된 LED tail lamp가 차량을 더 넓어 보이게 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휠 옵션과 외장 색상은 소비자의 개성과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관 디자인은 도심에서도 당당하게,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하게 보여주는 모하비의 자신감을 잘 표현합니다. 키캡 3 실내 공간, 고급스러움과 편안함, 약 400단어. 실내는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 그리고 세심한 디테일로 완성된 럭셔리 공간입니다. 모하비 4WD는 3열 시트를 포함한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 단위 여행이나 장거리 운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안락한 착좌감과 충분한 legroom을 갖추고 있으며 각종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스마트폰 연동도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시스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편리한 조명 및 공조 시스템까지 모하비는 모든 탑승자에게 최고의 편안함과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키캡 4 성능 및 4WD 시스템, 도심과 오프로드의 완벽한 조화, 약 400단어. 2026 모하비 4WD는 3.0L V6 디젤 엔진을 탑재해 253마력, 560Nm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가속 시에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최신 4WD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모드, 일반, 오프로드, 눈길, 빗길 등을 제공하며 주행 조건에 맞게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안정성, 험로 주행 능력, 강력한 견인력과 지형 반응형 서스펜션이 운전자를 든든하게 보호합니다. 모하비는 단순한 SUV가 아닌 도심에서의 정숙함과 오프로드에서의 강력함을 동시에 갖춘 SUV입니다. 키캡 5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 약 350단어. 모하비 4WD는 첨단 안전 기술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 차로 유지 보조, LK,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SCC 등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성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또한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이고 장거리 운전에서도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 있도록 운전자 주의 경고, 주차 보조 시스템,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기능은 단순히 기술적 편의성을 넘어 운전자가 안전하게 모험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요소입니다. 키캡 6 첨단 기술 및 연결성, 약 350단어. 모하비 4WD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 기술로 운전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스마트폰 연동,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 무선 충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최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운전 중에도 쉽게 차량 상태와 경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장거리 운전이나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최적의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SUV 2026년형 기아 모하비 4WD를 소개합니다. 모하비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도심과 오프로드를 넘나드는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성능과 4WD 시스템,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까지 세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하비를 직접 경험하는 듯한 생생한 영상으로 안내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키캡 2 외관 디자인, 강인함과 세련됨, 약 400단어. 2026년형 모하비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특징입니다. 측면은 강한 캐릭터 라인과 대담한 휠 아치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에는 연결된 LED tail lamp가 차량을 더 넓어 보이게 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휠 옵션과 외장 색상은 소비자의 개성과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관 디자인은 도심에서도 당당하게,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하게 보여주는 모하비의 자신감을 잘 표현합니다. 키캡 3 실내 공간, 고급스러움과 편안함, 약 400단어. 실내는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 그리고 세심한 디테일로 완성된 럭셔리 공간입니다. 모하비 4WD는 3열 시트를 포함한 넓은 실내 공간을